내 제품 혹은 내 브랜드의 글로벌 진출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삼 년 지원사업 절대 놓치지 마세요. 무려 이천이백구십이억 원이 투입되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소기업 수출지원 넘버원 글로벌 펀딩 대행사 세토웍스가 소개해드릴게요. 지난 십일 일 중소벤처기업부는 이천이십삼 년 중소기업 수출지원사업 통합 공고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지원사업의 규모는 이천이백구십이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출지원사업은 수출 마케팅, 글로벌 현지 진출, 중소기업 특화 프로젝트 등 아홉 개 사업으로 구성, 특히 미진출국 도전 기업에 가산점을 준다고 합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수출 바우처 등 지원 사업과의 연계 강화가 눈에 띄는데요. 중기부에 따르면 수출 우수기업 지정제도와 수출 바우처 사업이 통합 운영되며 기존 글로벌 강소기업, 수출 유망 중소기업, 수출 두드림기업 지정제도는 글로벌 강소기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로 개편, 수출 바우처와 동시에 모집된다고 합니다. 개편된 글로벌 강소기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는 바로 다음 영상으로 다룰 예정이오니 꼭 확인해주세요. 또한 최종 선정되는 경우 수출 바우처가 자동 지원된다고 하니 이 기회 절대 놓칠 수 없겠죠? 저희 세토웍스도 수출 바우처 공식 수행기관으로서 홍보와 광고, 그리고 조사와 일반 컨설팅 서비스의 카테고리 내에서 글로벌 크라우드펀딩 및 글로벌 마케팅 등의 서비스를 수행 중입니다. 저희의 자세한 서비스 내용은 수출 지원 기반 활용 사업 공식 홈페이지 메뉴판의 검색창에 세토웍스를 검색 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바로가기 링크를 첨부해 놓았으니 빠르고 간편하게 세토웍스의 수출 바우처 프로그램을 확인해보세요. 세토웍스는 서비스 관련 문의, 해외 진출 상담 컨설팅을 언제나 무료로 진행 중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